안녕. <laughs> 저 어디가? 나 어디가, 나 어디가, 나 잠깐, 잠깐, 3, 2, 1. 제발, 제발, 제발. 아! <laughs> 안 돼. 가십시다.
대원들에겐 네가 필요하다. 그들의 방패가 되거라.
그냥 박아. 그냥 깨고 시작해. 그냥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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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 때려. <laughs> 들어가. 들어가. 박아. 아, 되게 훈훈해졌어. 막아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나 왜 믿는 거지? 나 왜 믿는 거야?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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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풀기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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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발 들어, 들어! 뭐야? 이거 중간에 뭐 멈춰? 이 자식이 뭐야? 오버워치 전문 스트리머로서. 와. 가시죠. 가시죠. 갑시다. 그렇죠? 바로 펴주고 자리아가 모을 수 있게 깜짝 선물을 준비하셨네. 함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. 함부로 움직이지 않아요. 방벽일 때만 살짝 풀어주고. 우리 팀 나 케어를 좀 해주면 좋겠는데. 여기 한번 넣어주고요. 쭉쭉 쭉쭉 맞죠? 쭉쭉. 갑시다. 이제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가요. 전진합니다. 팀원들 데리고 조금씩 전진해요. 그 다음에 팀원 한 명 들어갔죠? 그때 한 명 데리고 갑시다. 한 명 데리고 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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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데리고 가. 한 명 데리고 가. 한 명 데리고 가. 한 명 데리고 가. 그치. 거의 라인의 정석을 보여드렸다. 네, 말씀을 감히. 고마워요. 라인의 정석을 보여드렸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우와. 와.